안녕하세요. 깜따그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캡슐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캡슐화는 영어로 encapsulation이라고 합니다. Encapsulation. 자, 이렇게 쓰고요. 이것은 새로운 기술이 아니라 그냥 개념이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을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PI를 만들 때 쓰이는 개념입니다. 어, 캡슐화라는 거를 이제 간략하게 어, 설명하면은 숨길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숨기고 막을 수 있는 것도 모두 다 막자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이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클래스 만들고 이름을 phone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핸드폰 에이피아이를 만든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음, 일단 제가 숨길 수 있는 건 모두 다 숨긴다고 했었죠? 어, 그러면은 그거 먼저 숨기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은 핸드폰이니까 어, 핸드폰 번호가 있겠죠? 그러니까 long 그 다음에 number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일이삼, 일이삼, 일이삼사 뭐 이런 번호가 있다고 치고요. 그리고 이제 어, getter와 setter를 만들겠습니다. 어, 예전에 제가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setter, getter 이거 굉장히 어, 많이 나오는 패턴이거든요. 에이피아이에서. 어, 일단 유저가 자기 핸드폰 번호가 뭔지 확인할 수 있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getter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를 바꾸고 싶을 때가 있을 겁니다. 어, 그걸 해주기 위해서 이제 setter method를 어, 만드는 건데요. 그럼 일단 getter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public 그 다음에 어, long 음, get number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eturn number라고 하면은 되겠죠? 자, 그럼 이거를 한번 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phone 그 다음에 my phone equal new phone. 자, 이렇게 객체화를 시켰고요. Sysout my phone dot get number 라고 한 다음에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자기의 전화번호가 나왔죠? Getter를 완성했으니까 이제는 setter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 밑에다가 public void, 아이고, public void set number 그 다음에 long num이라고 해서 이제 유저가 set number 한 다음에 바꾸고 싶은 전화번호를 여기다 쓰면은 되겠죠? 음, this dot number equal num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 this도 예전에 배웠었죠? 이 this dot number라고 하면은 이 중괄호 바깥에 있는 이 변수를 사용할 때 this라고 사용하는 것이었죠. 자, 어쨌거나 자, 제가 구분을 위해서 sysout하고 점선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다가 이제 핸드폰을 바꿔볼게요. 핸드폰 번호를 바꾸겠습니다. set number 그리고 이번에는 사오, 사오육에 사오육에 사오육칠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지금 에러가 나왔네요. 어, 이 에러가 한번 뭔지 볼까요? 어, the literal 그 다음에 숫자 of type int is out of range. 지금 보면은 이 int라는 타입이 어, 범위에서 벗어났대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 long이라고 썼는데 어, 여기서 이 컴퓨터는 지금 이거를 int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럼 이거를 long이라고 인식, 인식시켜주기 위해서 어, L이라고 대문자 L을 쓰면은 이게 이거를 이제 long이라고 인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번호로 바꿨으니까 번호를 확인해 볼까요? 자, myphone dot get number 그리고 돌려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이거였다가 제가 setter로 전화번호를 바꾸는 것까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음, 캡슐화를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get number와 그 다음에 set number는 이미 사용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이, 사용을 해야 되니까요. 하지만 이 number라는 변수는 여기서 직접적으로 사용이 되지 않고 있죠. 어, 우리는 이 number 변수를 바꿀 때 get number, set number처럼 메소드를 통해서 이미 다 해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number라는 어, 변수를 숨겨야 되는데요. 이때 사용하는 게 어, 전에 배웠었던 어, private이겠죠. 이 private이라는 것을 써주, 어, 써줌으로써 이제 다른 곳에서는 이 number라는 변수를 다른 곳에서 직접 사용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에이피아이에서 이렇게 변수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렇게 private으로 숨겨버리게 됩니다. 아, 변수는 최대한 숨겨버리고 이 변수를 메소드를 통해서 바꿀 수 있도록 어, 해주는 게 어, 흔히 볼 수 있는 패턴인데요. 대신에 이제 꼭 봐야 되는 변수 같은 것들도 있죠. 예를 들어 지금 이 핸드폰이니까 음, 핸드폰은 번호는 바꿀 수 있지만 모델 같은 거는, 그러니까 model number, serial number나 아니면 뭐 모델 어, 모델 정보 같은 거, 모델 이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은 이제 볼 수 있도록 해주는데 볼 수는 있으나 바꿀 수는 없게 해야 됩니다. 그때는 이렇게 씁니다. 대부분 어, 일단은 public이라고 하고요. 자, public, 그 다음에 static, final이라고 합니다. final 붙으면은 바꿀 수 없다는 거야. 어, 바꿀 수 없다고 예, 배웠었죠? 그리고 이제 모델 아니다. string으로 해볼까요? 그리고 모델, 그 다음에 모델 뭐 M, 뭐 A S D F, 뭐 숫자 뭐 이런 식으로 나오, 나오겠죠? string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자, 이 final을 써준 이유는 모델명을 절대로 바꿀 수 없게 해준 거고요. 그리고 static이라고 했, 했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이 굳이 이렇게 객체화를 시키지 않아도 그냥 phone이라는 클래스를 아, phone dot 그 다음에 모델 이거 있죠? sysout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돌리면은 자, 모델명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되죠. 이런 식으로 어, 다른 사람들을 어, 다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게 에이피아이를 만들 때 숨길 수 있는 거는 이렇게 private으로 다 숨겨버리고 그 다음에 보여줘야 될 변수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 final로 볼 수는 있지만은 어, 변경 못하도록 한번 어, 자신이 자기가 지정한 값을 변경 못하도록 이렇게 막을 거는 막는 어, 이런 작업이 바로 캡슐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캡슐화를 해주는 이유는 음, 다른 사람들이 이, 이거를 바꿔버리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혹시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유저가 건드리지 말아야 할 것들을 못 건드리게 아예 이렇게 막아버리고 어, 이렇게 숨겨버려야지 어, 뭐 버그라던가 뭐 이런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음, 안정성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어, 캡슐화를 어, 해주는 것입니다. 네, 캡슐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형변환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럼 지금까지 깜따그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